안녕하세요. 어,
따졌더니 저를 이렇게 가리고 있습니다요.
자, 아, 오늘은 이거
전하! 전하!
재밌었네.
여러분들
내가 너무 몰입했다. 여봐라, 어? 이자의 말을 들어보니 이자는 죄가 없다. 아니, 열심히 일을 했으면 정당한 대가를 줘야지. 어서 이자를 풀어주거라.
예, 전하.
어, 그래.
뭐란 소린가요?
감사합니다요.
그래, 그래.
아, 감사합니다요.
저런 백성들이.
어?
어?
어, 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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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전하.
너 진짜 마음에 안 들어?
음, 자, 음,
아니, 요새 나라에 갑의 횡포가 심각하다더니 중전이 선두주자였구나.
저예요, 방지우예요.
어서 중전을 부르거라.
예, 전하. 중전마마 납시오.
그러면 여기도 음, 더 빨래 좀 할게요.
아?
그래도 알았어요. 다음 이
아주 중전이 하는 소리 차마 눈 뜨고 볼 수가 없구나.
봐봐요.
중전, 어우,
여기에요.
차마 눈 뜨고 볼 수가 없구나.
이렇게 돌릴 수 있어요.
아우, 부끄럽다, 씨.
그래도 중전, 중전을 위해서 어?
아,
어, 바퀴벌레, 바퀴벌레, 바퀴,
너무 재밌지 않아, 저거?
왜 죄를 안
바퀴벌레!
전 또 뭐라고. 전하, 저는 그자에게 돈보다 더 귀한 것을 주었습니다.
바퀴벌레도 어떻게 찾으기로해요.
아, 그래요? 뭘 줬는데?
바로 경험과 노력을 담은 열정 페이를 주었지요. 그런 초짜가 언제 또 중전의 얼굴을 그려보겠습니까?
정도전 도전천국 나가는 소리하고 자빠졌네.
<laughs>
전하, 농담이 지나치.
닥치시오! 그대의 잘못을 아직도 모르겠어? 어디 그딴 말도 안 되는 말을 만들어서 젊은 백성들의 땅과 노력을 착취하려 한단 말이오!
아, 아, 아,
전하, 제가 갑인데 왜 제 맘대로 못합니까?
그렇지, 중전은 갑이지.
우주로 날아간다.
아주 꼴갑이지.
불타의 지옥을 간다.
중전!
지옥으로 날아가. 지옥은 나보다 레전드.
이렇게 호연왕과 중전의 갈등은 극에 다다랐으니.
아, 어.
눈에 눈물이다.
근데 진짜 저렇게 못생겼었대, 뭐. 진짜 사진 보면 저렇게 못생겼잖아. 중전이랑 이런 애들.
예, 안녕하세요.
인현왕후 막 이런 애들, 그지?
자두리에요, 자두리.
어, 못생겼었잖아.
안녕.